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스칸디아모스를 이용한 액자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스칸디아모스는 천연 이끼예요. 이 천연 이끼 스칸디아모스는 제습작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를 맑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해요. 자, 오늘은 스칸디아모스 이끼, 천연 이끼를 이용해서 액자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은 스칸디아모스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액자를 만들 수 있는 도안이에요. 그 다음에 액자를 걸 수 있는 끈, 목공풀, 그다음에 양면 테이프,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액자 도안을 가위로 먼저 오려서 우리 도안을 먼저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 선 따라서 오려주세요. 자, 액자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닐 안에 있는 이끼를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렇게 비닐 안에 있는 걸 꺼내 보시면, 이렇게 나뭇가지 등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 이것들 먼저 정리를 좀 해줄게요. 이게 천연에서 바로 딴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깨끗한 것만 남겨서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을 어느 정도 골라서 이렇게 색깔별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안에 이끼를 이제 붙여볼 건데요. 자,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이시면 되고요. 자, 먼저 이끼를 조금 정리할게요. 이끼를 이렇게 보시면 맨 위에 부분에 이렇게 조금 몽글몽글하게 예쁜 부분이 있고 밑에 부분은 조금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라내 주시고요. 자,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 주시면 밑에 부분을 먼저 아래쪽에다가 깔아줄 거예요. 자, 목공풀을 이용하실 때는 먼저 뚜껑을 여시면 여기 안에 보면 구멍이 작은 뚜껑이 한 개 더 막혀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딱 가위로 살짝 걷어내시면 이렇게 걷어내지거든요. 요거 빼시고 빼시고 다시 뚜껑을 닫아서 요 안에 게, 자, 이렇게 뚜껑을 안에 있는 뚜껑을, 작은 뚜껑을 빼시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이것을 이 목공풀을 이용해서 나무 모양으로 한번 먼저 그려줘 볼게요. 내가 붙이고 싶은 나무 모양으로 풀을 먼저 한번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아까 잘라낸 조금 지저분했던 이끼 있죠? 그걸 먼저 바닥에 깔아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자유롭게 색깔별로 색깔을 섞으셔도 되고 한 가지 색깔을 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이렇게 몽글몽글한 예쁜 부분은 잘라주시고요. 따로 보관을 하시고 밑에 부분은 조금 지저분한 걸 먼저 붙여보도록 할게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끼를 목공풀에 붙이실 때는 좀 이렇게 꾹 눌러주셔야 자, 붙어요. 목공풀이 조금 늦게 마른다고 했었죠? 이렇게 조금 이렇게 꾹 눌러주셔야지만 이끼가 잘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자, 이끼는 손으로도 이렇게 잘 떼어지니까 가위나 손이나 편하신 대로 방법을 이용해서 자, 꾸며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밑부분이 완성이 되셨으면 아까 처음에 저기 몽글몽글한 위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따로 두었는데요. 요거를 이제 위에 붙이면서 조금 입체감을 살려줄 거예요. 자, 밑에 부분에 잘려진 단면에 목공풀을 바르시고요. 목공풀을 바르시고 그 윗면에다가 이렇게 겹쳐서 다시 한번 붙여주시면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나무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계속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이렇게 완성하였는데 여러분도 잘 완성하였나요? 자, 이렇게 뒤를 돌려보시면 저는 막끈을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양쪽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고리까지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과정까지 맞춰주시면 예쁜 스칸디아모스 이끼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활동 어떠셨나요? 자, 스칸디아모스 이끼를 이용한 우리 액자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액자를 벽에 예쁘게 이렇게 걸어 두시면 제습 효과도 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 안의 공기도 맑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어요. 한번 즐겁게 활동해 보세요.